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순간이다. 그저 야근 중에 잠에서 깨기 위한 커피를 뽑는 과정이다. 내 일상에는 아무것도 아닌 순간들이 대다수이다. 밥 먹고 커피를 마시고 컴퓨터를 하는 순간까지 아무것도 아닌 순간들이다. 나는 이런 아무것도 아닌 순간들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편이다. 그래서 커피도 손이 많이 가는 모카포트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일단 계단에서 사십 온스 하나씩 때려박고
여덟 단어 책에 그런 말이 나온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무 것인 게 인생이더라. 내가 박웅현 선생님처럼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격하게 공감하는 부분이었다. 내가 어떤 순간에 의미를 부여하면 나의 삶은 의미 있는 순간에 합이 되는 것이고, 내가 순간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나의 삶은 의미 없는 순간에 합이 되는 것이에요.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많이 공감했다. 앞에서 말했듯이 내 일상 속에는 아무것도 아닌 순간들이 대다수인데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면 의미 없는 하루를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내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이라고 생각한다. 삶이 즐거우려면 의미가 있어야 된다. 어떤 일과 투쟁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투쟁하고 싸우는 것일 거다. 의미가 없는 일인데 싸우겠는가? 이 순간도 한 프로젝트를 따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순간이다. 되든 안 되든 머리를 싸매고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은 내 개인적인 발전에 있어서 좋은 순간이라고 의미를 부여하고 즐겁게 일한다. 기억하자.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무 것인 게 인생이더라.
우리 집은 멀어. 오늘 밤에 들어가면 나는.